안녕하세요. 영국에서 살아남자 영살남 찬입니다. 오늘은 2021년 2월 19일 토요일이고요. 저는 아직 London에 있습니다. 그동안 락다운 때문에 정말 집에서 공부만 하고 딱히 별거 하는 게 없어서 영상을 찍을 게 없어가지고 영상 찍은 지 정말 오래된 것 같네요. 락다운 한 2달, 3달 넘었나? 얼마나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. 아마 오늘 내일로 락다운이 더 연장이 될지 완화를 시킬지 결정이 되는 것 같은데, 사실 요즘 저도 뉴스 안 보고 그냥 지내고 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 새로운 소식 들리면 다시 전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머리도 많이 길렀고 그냥 정말 답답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, 그래서 영상을 정말 찍을 게 없다가 갑자기 영상을 켜본 이유는 제가 락다운이긴 해도 안에만 있기 너무 답답해서 맨날 조깅을 1시간씩 나가거든요. 10분 정도 뛰어가면 Battersea Park가 있고 또 Battersea Park 따라서 템스강도 있어서 산책하거나 운동하기엔 정말 좋은 곳이어서 눈비 오는 날 빼고는 매일 가서 1시간씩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특히 주말에 Battersea Park에 가면은 한 몇천 명은 있는 것 같은데 이미 모든 사람들이 코로나가 끝난 것 같은 생활을 즐기고 있어서 이 모습을 한번 한국에 계신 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어떨까 하고 찍어보게 됐어요. 운동하면서 찍은 거여서 영상이 잘 찍혔는 건지 모르겠지만 뒤에 영상을 보시면 코로나가 생기기 전에 세상의 모습이나 뭐 코로나가 종결된 모습에 London으로 여행을 하셨을 때 느낄 수 있었던 분위기를 체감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최소 1000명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마스크 뛰어다니면서 마스크 쓴 사람 몇 명 있나 세봤는데 일단 저 같은 동양인이 저밖에 없었던 것 같고, 마스크 쓴 사람은 한 10명도 안 되는 손가락에 꼽히는 정도의 숫자뿐이에요. 네, 그래서 저도 공원 가서 운동할 때마다 코로나가 걸리는 게 아닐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, 그래서 저도 혼자 마스크 쓰고 운동하는 게 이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마스크 벗었다 썼다 하고 있습니다. 이러다 코로나 걸리면 뭐 제 탓이죠. 네, 어쨌든 공원의 정겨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어떻게 찍어봤으니 그냥 쓱쓱 넘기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잘 봐주세요.